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어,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나드 향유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나드 향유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어떤 분이 이해하는 것이 너무 어렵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셔서 좀 더 소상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 나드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는 나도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나드 향유, 나도라고 하는 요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세 번 아가서에 나타나고 있는데, 아가서 일 장 십이 절 그리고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아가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왕께서 상에 앉아 계실 때, 자, 상에 앉는다라고 하는 것은 식사하기 위해서 앉아 계시는 것인데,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 보게 되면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주님께서 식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계시록 삼 장에 가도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내가 문에 서서 두드리고 있는데 누구든지 문을 열게 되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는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실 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먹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활동하게 될 때 예수님도 우리 때문에 양식을 잡수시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데요. 아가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왕께서 상에 앉아 계실 때에, 다시 말해서 왕께서 음식을 잡수실 때에 나의 나도 향기름이 향기를 토하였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상에 앉으셔서 잡수시게 되는 시점은 결국은 어느 누군가가 문을 열게, 문을 열게 될 때 그분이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가서 그 사람과 함께 먹게 되는 과정에서 성취가 되는 것인데, 그 왕께서 상에 앉아 계실 때에 나도 향기름이 향기를 토하였다 라고 하는 것은 그 문을 여는 그 사람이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그 진리의 말씀을 이 세상에 전파하는 과정에서 나드 향기름이 향기가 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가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여기에는 신부가 나옵니다. 자, 이 신부의 혀 또는 입술에서 이제 젖과 꿀이 흘러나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 신부의 입술을 통해서 나도 향기름이 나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신부라고 하는 것은 계시록에서는 어린 양의 신부, 곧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거룩한 도성을 말하고 있는데, 어린 양의 신부들이 되게 되면 그 신부들의 입술에서 나오게 되는 그 진리의 말씀들은 젖과 꿀이 흐르고 그리고 나도 향기름이 흘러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고벨화, 자, 이 고벨화라고 하는 것은 원어를 보게 되면 이것이 대속죄, 속죄, 대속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대속물이 가리키는 것이 창세기 육 장 칠 장에서는 이게 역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가서에 나타나고 있는 이 나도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이 마지막 때 어린 양의 신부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그 신부의 입술을 통해서 흘러나오게 되는 젖과 꿀, 젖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 꿀이라고 하는 것은 지혜를 뜻하는데요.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꿀이라고 하는 것은 지혜를 가리킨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체를 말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그분의 성령을 보내주시는 신부, 이 신부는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때문에 신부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바로 나도 향기름이다 라고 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사 절과 사십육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이 나드 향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감람유보다 더 좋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감람유보다 더 좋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계시록 십일 장 사 절, 그리고 스가랴서 사 장 십사 절, 그리고 계시록 일 장 이십 절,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 자, 여기에 있는 말씀을, 어, 깨닫기 위해서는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는 엘리야, 엘리야는 등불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여기에 나오는 두 감람나무, 이 두 감람나무는 한글 성경에는 촛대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 원어 성경에는 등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가랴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이 두 감람나무는 기름 발리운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름 발리웠다. 근데 요 기름 발리운이라고 하는 요 히브리어 단어를 보게 되면 요게 가운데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요것이 근본적으로 수요일 십자가 진리를 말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오른편 마른 사람을 가운데에 세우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끝에 가면 예수님께서 가운데를 지나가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도 양쪽에 두 죄인이 있고 가운데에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결국은 기름 발리운 자가 되게 되면 가운데에 똑바로 서게 되는, 다시 말해서 진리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깨닫게 되는데, 그것이 예수님의 수요일 십자가 진리와 직견, 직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데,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가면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근데 이 일곱 교회도 여기에 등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너희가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생각할 때, 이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나드 향유를 말하는 것이고, 이 나드 향유를 받아서 그것을 그대로 이 세상에 전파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는 두 선지자 그리고 일곱 교회, 이들은 등경이라고 말했는데, 이들을 어, 지금 이 두 감람나무, 두 감람나무에서는 감람유가 나오겠죠. 근데 주님께서 감람유나 나드 향유나 이건 둘 다 성령의 역사를 말하는 것인데, 이 나드 향유가 갖고 있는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의 장사, 예수님의 장례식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셨는데, 이 나드 향유가 성도들이 마흔두 달 동안의 대환란에 들어가기 전에 그 성도들을 준비시켜주는 아주 특별한 기름이라는 것을 어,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 감람유보다 더, 더 값진 기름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여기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사 절에 가면 주님께서 그 바리새인에게, 문둥병자였던 그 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가 들어왔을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발을 씻을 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타나 있는 발을 씻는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에도 역시 발을 씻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것은 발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심판하시는 그분의 권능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이 포도스입니다. 포도스. 근데 요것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가리킨다 라는 것을 저희가 깨달아야 되는데, 이 발과 길, 발로 길을 가는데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시편 구십일 편에 있는 말씀을 마귀가 인용하면서 너가 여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의 천사들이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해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걸어가는 길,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발이 필요한데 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는다. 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거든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곧은 길을 가야 하는데, 그 곧은 길이 바로 삼낮 삼밤 땅 속에서 라고 하는 이 비밀 속에 아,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제 사복음서에 이 모든 내용이 나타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하고 마가복음 십사 장, 그리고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부터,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나타나고 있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을 깨닫기 위해서는 십구 장 십사 절을 알아야 되는데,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 심령이 가난한 자들의 마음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예수님의 수난 주간에 아빕월 구일날 금요일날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셨을 때 막달라 마리아가 나드 향유 옥합을 주님의 발에 부어드리고 그 발을 머리카락으로 씻어드렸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미 성취가 되었는데, 이것이 주님의 잔치입니다. 잔치. 근데 이 잔치에 대해서 깨닫기 위해서는 누가복음 십사 장에 주님께서 너희가 잔치를 배설하려거든 가난한 자들을 초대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잔치를 초대했을 때 사람들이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오지 않았는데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초대, 초대했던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이제 나의 잔치를 맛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이 잔치의 초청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도 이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노력하지 아니한 사람들은 앞으로 다시 그 잔치의 맛을 보게 되는 축복을 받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누가복음 칠 장의 경우에는 여기에 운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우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 토요일 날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때 우셨습니다. 그리고 침례 요한도 에이디 이십육 년도에 큰 소리로 외치면서 울면서 이 울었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은 찍어낸다. 자, 이 찍어낸다라고 하는 표현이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 보면 침례 요한이 서기 에이디 이십육 년도에 외치기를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기 때문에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찍어서 불에 던지겠다라고 하는 말을 어, 여기 삼 장 십 절입니다. 삼 장 십 절에 보면 여기에 찍어버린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찍어버린다. 자, 요 찍어버린다 라고 하는 요 표현이 이제 우리가 마가복음 이십일 장에 가면, 아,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가면 여기에서 이십일 장 팔 절에 거기 보게 되면 이 나뭇가지를 베어, 이 나뭇가지를 베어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앞에 깔았다. 이 벤다라고 하는 요 단어가 울다, 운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요 울다라고 하는 단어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때 모든 민족이 애곡한다 라고 말할 때 이 애곡이 요 운다라고 하는 단어랑 원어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아이들이 시장에서 운다 라고 하는 요 아이들은 침례 요한과 예수님을 가리키는데, 요 침례 요한은 침례 요한은 에이디 이십육 년도에 외쳤습니다. 그런데 요 에이디 이십육 년도가 이 마지막 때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성취가 되기 때문에 누가복음 칠 장에서 말씀하시는 나드 향유 옥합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가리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것이 역시 잔치다. 근데 잔치 자리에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잔치에서 음식을 잡수시는 과정에서 본인께서 이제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가까워졌다는 것을 아시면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이 마지막 때에는 엘리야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이 성취될 때가 가까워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엘리야가 그분의, 어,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발을 씻어준다. 이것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 요나의 표적을 가르쳐 주면서 그 발을 씻는, 씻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발이 깨끗해야 그 발로 이제 이 세상을 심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준다. 다시 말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분명하게 깨우쳐준다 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가복음 십사 장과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경우에는 이거는 유월절 이틀 전에, 그러니까 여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장에 보면 이틀이 지나가게 되면 이틀 후가 되면 유월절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이 마지막 때 유월절은 이천이십육 년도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이천이십육 년도가 오기 전에 이틀 동안에 막달라 마리아가 나드 향유를 예수님의 몸된 교회에 발라준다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두 선지자가 등불 기별을 받아서 등경 위에 두고 십사만 사천인들을 양육하는 기간 동안에 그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기름으로 발라준다 라고 하는 뜻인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가 나의 몸에 기름을 발라주었다, 이 몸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셨는데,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오죠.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말한다 라고 하는 뜻이기 때문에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말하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는 두 선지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두 선지자. 어, 그래서 요 마태 마가복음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이 두 선지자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기름으로, 나드 향유 기름으로 발라줌으로 말미암아 이천이십육 년도에 시작되는 성도들의 장례식을 위해서 성도들을 준비시킨다. 성령의 기름으로 준비시켜야 이때에 극심한 핍박이 와도 믿음 위에 굳게 설 수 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것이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가 이 네 군데에서 다 시간적인 배경이 조금씩 다르게 요한복음은 이천이십일 년도, 누가복음은 이천이십이 년도, 그리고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이렇게 시간적인 배경이 다르게 기록된 것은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 요한복음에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기름을 부어주시고 누가복음에서도 역시 이천이십이 년도에 엘리야를 통해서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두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십사만 사천인들이 기름 부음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그 시간적인 배경이 전부 다 조금씩 다르게 표현이 되어져 있는데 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유월절 엿새 전에, 자, 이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하는 표현을, 어, 깨닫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자, 주님께서 돌아가셨던 이 수요일, 요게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유월절의 예비일이다. 자, 예비일이라는 것은 한날, 하루 전날이죠. 그래서 요 수요일이 하루 전날이고 화요일은 이틀 전, 삼 일 전, 사 일 전, 그리고 오 일 전, 육 일 전. 그래서 요때가 아빕월 구 일인데 요때가 금요일이었죠. 그래서 요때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이 성취가 된 것인데 이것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잔치를 베푸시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기름, 나드 향유, 감람유보다 더 값진 기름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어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이 토요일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요거는 서기 이십육 년도 요한이 외쳤던 때를 가리키는데, 이것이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부터 나타나고 있는 아이들이 애곡한다. 이 애곡했던 것이 막달라 마리아가 애곡했는데, 막달라 마리아의 애곡은 엘리야의 애곡을 말하는 것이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성취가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태복음하고, 마태복음하고 그리고 마가복음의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이렇게 삼 년에 걸쳐서 두 선지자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게 나드 향기름을 발라준다. 그러니까 이 두 선지자는 등경이기 때문에 엘리야가 전파했던 나드 향유, 감람유보다 더 값진 기름을 배워서 그것을 십사만 사천인들에게 발라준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을 여러분께서 함께 보실까요? 여기 보게 되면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여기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어, 내 온몸이 삼십오 절에 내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광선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자, 지금 여기 삼십육 절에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에 엘리야가 바로 번개 기별인데, 번개. 자, 엘리야가 전파하는 기별이 번개 기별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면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하고 계시록 사 장 오 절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인데요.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번개, 생명수, 또 뇌성, 음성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이 가리키는 것이 이천이십이 년도거든요. 요때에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때에 흘러나오는 이 생명수의 강은 번개 기별인데, 이 번개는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등불에서 비추어 나오는 번갯빛이다라고 여기 삼십육 절에 원어에서 설명하고 있거든요. 이 등불은 엘리야를 가리키고 번개는 이 생명수의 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전파하는 기별이 결국은 번개 기별이고 생명수의 기별인데 이것이 흘러나오게 되는 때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누구든지 목이 마른 자는 내게 와서 마셔라. 그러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번개 기별 그리고 생명수의 강의 기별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흘러나오게 되는데 요게, 어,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늘이 열린다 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계시록 십일 장 육 절에서 하늘이 닫힌다라고 말했는데요. 이 닫힌다라고 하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에서 문이 닫히고 지혜로운 처녀 다섯은 잔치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초가 되겠습니다. 예, 한 이십오 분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제가 드린 설명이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어, 좀 더 제가 이 조리 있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앞으로 노-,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전화를 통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